안녕하세요, 라이트하우스입니다. 최근 높아진 종부세 논란과 함께 사 주택 이상이면 취득세가 올라간다는 이야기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내년부터 강화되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로 인해 팔자니 양도세가 많고 주택을 늘리자니 취득세가 많고 그렇다고 계속 보유하자니 종부세가 올라가는 진퇴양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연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양도세를 낮춰야 매물들이 나오면서 진정한 하락세가 나타날 것인지 아니면 시장이 다르게 돌아갈 것인지에 대해 같이 알아보시겠습니다. 우선 양도세는 주택을 매매함으로써 얻어지는 차익에 대해 세금을 부과하는 것인데요. 사실 집이라는 것이 가만히 두면 감가상각으로 인해 가격이 하락해야 하는데 국가에서 인근의 학교나 교통 등의 인프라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땅값이 오르면서 그로 인한 수익을 보는 것이기 때문이죠. 특히 주택의 경우 거주를 위해 마련한 것이라 차익을 노리고 투기하는 다주택자들이 시장을 교란해 실거주들이 집을 마련하기 더 힘들게 만들기 때문에 양도세를 더 내야 하는 것은 당연하고요. 따라서 차익을 많이 남길수록 높은 세금을 부과하고 팔이 대책으로 다주택자일수록 양도세를 중과하여 집을 투기의 대상으로 사는 것을 막는 거죠. 현재 세율을 보시면 천이백만 원 이하의 차익을 남긴 일 주택의 경우 육 퍼센트로 시작하여 삼 주택 이상, 오억 이상의 차익을 남길 경우 최대 육십이 퍼센트까지 양도세가 부과되는데요. 이렇게 강력한 양도세를 부과하다 보니 이제는 양도세 부담에 집을 못 판다는 새로운 프레임을 만들며 언론들이 집값이 떨어지지 않도록 방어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빨리 팔아야 하는데 말이죠. 왜냐면 보유세 부담은 점점 더 강화될 것이고 특히 내년부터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거주 요건이 붙을 것이니까요. 올해까지는 거주하지 않아도 삼 년 이상 보유 시 이십사 퍼센트의 공제로 시작하여 십 년 이상 보유할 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양도세를 공제해주지만 내년부터는 거주하지 않을 시 십오 년을 보유해도 삼십 퍼센트밖에 공제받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니 삼 년 이상 보유만 했던 사람들은 막상 거주할 것이 아니면 지금 파는 것이 가장 세금을 덜 내는 방법임에도 언젠간 양도세가 완화될 것이라는 막연한 믿음으로 버티고 있는데요. 여기에 언론들이 양도세 때문에 매물이 없으니 완화해야 된다는 되도 않는 분석들을 해대며 다시 투기 시장을 유도하려고 하기까지 하니 더더욱 그렇게 되는 거죠. 이로 인해 일 주택자들은 양도세 비과세 이 년 거주 요건을 만족하기 위해 또는 고가 일 주택자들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 년 거주 요건을 만족하기 위해 세입자의 전입신고를 막고 본인이 전입신고를 하려고 하는 등의 갖은 꼼수를 사용하고 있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런 집들은 임대가 잘 안 맞춰지죠.
세입자 입장에서도 우편 등의 불편과 추후 세입자 권리를 보장받지 못할 수도 있는데 싸다고 전입신고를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결국 인근 시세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저렴한데 꾸준히 안 나가는 물건들은 면밀히 조사해서 위장 전입이 아닌지 확인하고, 그럴 경우 자료로 남겨놓았다가 추후 양도세 거주 혜택을 못 받게 하거나 벌금을 부과하는 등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네요. 두 번째로 보실 보유세는 크게 재산세와 종부세로 나뉘는데요. 이 역시 집값이 비싼 주택일수록 그만큼 국가의 인프라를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야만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주택재산세의 경우 육천만 원 이하는 영 점 일 퍼센트로 시작해 삼억 원 초과의 주택은 영 점 사 퍼센트까지 부과되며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책정됩니다. 보유세에서 재산세보다 더욱 관심을 끄는 건 종합부동산세인데요. 종부세의 경우 다주택일수록 고가주택일수록 세율이 급격히 늘어나기 때문이죠. 여기에 더 부담이 되는 것은 정부에서 세율을 건들기보다 공시가격을 현실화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세율은 지금 높였다가 만일 정권이 바뀌면서 또 부동산 투기 세상을 만들기 위해 완화 정책을 하며 다시 낮추면 도로아미타불이지만, 공시가격의 경우 현실화시켜 놓으면 다시 비현실화할 명분이 없기 때문이죠. 게다가 공시가격이 현실화되면 과세 기준이 변경되기 때문에 고가 주택일수록, 가격이 많이 오른 주택일수록 타격이 크고요. 예를 들어 십이억짜리 아파트를 샀다고 가정하고 현재의 공시가격 현실화율인 육십팔 퍼센트를 적용해보면 팔억 천육백만 원이 나오는데요. 이 경우 만일 일 주택이라면 공시가격이 구억이 안 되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고가주택일수록 더 현실화율을 적용한 데다 조만간 발표 예정인 공시가격 로드맵에 대해서는 현재 육십팔 퍼센트에 불과한 현실화율을 팔십 퍼센트까지 올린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대로 적용된다면 앞에서 말한 십이억짜리의 공시가격은 구억 육천, 종부세 대상에 해당되는 것이죠. 게다가 공정시장 가액 비율 역시 여태까지 공시가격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집값이 오르는데 오히려 세금을 덜 내게 만들었던 요소가 되어 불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될 정도이니 역시 팔십 퍼센트에서 올해부터 매년 오 퍼센트포인트씩 올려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백 퍼센트를 맞출 예정이고요. 그럼에도 시세 증가액 대비 종부세 부담 증가율은 영 점 팔 퍼센트 오른 것에 불과하다며 종부세 영향은 미풍이었다거나 종부세 폭탄론은 허구였다고 부담이 안 된다고 하는 등 별것 아니라는 여론을 자꾸 만들려고 하고 있죠. 과연 그럴까요? 한 기사에서 뽑은 보유세 증가 시나리오를 보면 강남의 아파트를 두 채 가지고 있고 매년 십 퍼센트의 공시가격이 상승한다고 가정했을 때 작년 천오백만 원 수준이었던 보유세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팔천육백만 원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현재 서초 반포자이, 래미안 대치팰리스, 잠실 엘스의 보유세가 올해 각각 오백칠십사만 원, 사백팔십칠만 원, 사백이십만 원이었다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각각 천삼백팔십사만 원, 천이백육십오만 원, 천만 원까지 오르게 되죠. 게다가 지금까지 종부세를 납부하지 않았던 아파트들 역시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나 증가했고요. 그럼에도 종부세가 얼마 안 되나요? 그럼 왜 유언 대용 신탁 등으로 종부세를 피하는 꼼수까지 사용하고 있을까요? 그러자 이번에는 새로운 프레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종부세가 부담되어 팔고 싶은데 양도세가 너무 비싸니 팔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 양도세를 완화하면 매물이 나올 것이라고 하며 은근슬쩍 양도세 완화를 주장하는 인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들이 종부세 때문에 죽겠는데 양도세를 많이 내기는 죽어도 싫은 쓰레기들이나 하는 의견이죠. 아니, 양도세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불로소득은 더 많다는 뜻인데 이익을 덜 보게 되어 못 팔겠다는 말은 아직 배가 부른 거니까요. 종부세를 계속 강화하면 자연스럽게 부담을 견디지 못한 매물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버티지 못하고 경매 물건으로 나올 것이 뻔한데 왜 양도세를 풀어줘서 다시 투기 수요들이 유입하도록 해야 하나요? 이렇게 너무 대놓고 속내를 드러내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주장하면 혜택 보는 사람들이나 공감하지 투기를 막는 정부 입장에서 퍽이나 해주겠네요. 오히려 종부세가 이 정도면 오른 것도 아니라는 여론이 나온다는 것은 앞으로 훨씬 더 올려도 된다는 뜻이며 많이 오른 곳일수록 보유세를 조금 내고 있을 경우가 많으니 공시가격도 더 현실화해야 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보실 것은 취득세입니다. 내년부터 사 주택 이상 매수 시 취득세를 사 퍼센트까지 인상하게 되었는데요. 이 취득세 강화의 중요한 점은 증여나 임대사업자를 통해 보유 주택을 줄이고 주택을 더 매수하는 방법을 쓰는 사람들까지 모두 적용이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부부가 주택을 각 한 채씩 가지고 있고 삼십 세 미만의 미혼자녀에게 한 채를 증여했을 경우 아무리 멀리 살아도 세대가 분리되어 있어도 삼 주택으로 취급합니다. 그러니 미성년자가 십일억 아파트를 현금 구입하는 등 증여를 했을 때 나오는 증여세를 아끼고 오 년간 매도 금지에서도 벗어나기 위한 불법 거래 등을 하게 될 시 취득세를 강하게 물리겠다는 거죠. 특히 오피스텔을 업무용으로 등록하여 주택수에서 차감해 혜택을 보려고 하는 경우에도 만일 담당 부처에서 실사를 나가봤을 때 음식 조리 등 생활의 흔적이 보이면 주거용으로 간주되니 일, 이 주택에 추가로 업무용 오피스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조심해야 하고요. 중요한 점은 올해 계약을 했더라도 잔금을 내년에 내게 될 경우 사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야 한다는 점이죠. 다주택자들이 오히려 더 주택수를 늘리면서 매물을 줄여 집값을 올리는 것을 막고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내 집 마련 기회를 늘리는 정책으로 판단됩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도 부동산을 대강 읽어주는 유튜버는 어차피 고가 아파트의 취득세가 삼 퍼센트 이상이니 삼 주택 이상일 경우 기왕이면 고가를 산다는 소리까지 하는데요. 보통 사 주택 이상이 되는 다주택자들은 저가주택 위주로 다량 매입한 사람들이 많죠. 이들은 보통 매매가와 전세가의 적은 갭을 이용하여 갭투기를 통해 구매하니까요. 그런데 갭도 크고 가격도 비싼 고가주택을 살 수 있는 여력을 가진 수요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만일 살 여력이 되더라도 앞에서 말한 종부세 부담은 더욱 커질 텐데 말이죠. 이제는 똘똘한 한 채가 아니라 똘똘한 네 채 프레임을 만들려고 하는 것인지 참 어이가 없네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세금 정책을 보면 서민들의 안정적인 거주지 제공을 위해 만든 아파트들을 몇몇 다주택자들이 부동산 쇼핑을 하며 가격을 올려놓고 비싸게 팔아먹으면서 실수요자들의 부담은 가중되고 부동산 시장의 시세 역시 교란되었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한 정책들로 하나둘씩 나온 것으로 판단됩니다. 많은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임대사업자들이나 아니면 아직 신고를 하지 않은 다주택자들이 주택을 더 늘리자니 취득세가 부담되고, 그렇다고 계속 보유를 하지 못하게 보유세가 부담이 되도록 만들어 매물을 내놓도록 하는 정책들이죠. 이 와중에 양도세 완화 같은 소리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높아지는 보유세와 다주택자들에게 강화되는 취득세를 피하기 위해 빨리 팔아치우고 싶은데 양도세 때문에 수익이 줄어드니 떼를 써보는 것 뿐이고요. 양도세를 완화하면 매물이 늘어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것은 오히려 버티기 힘들어졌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으며, 조만간 양도세를 내면서 수익이 줄더라도 매물들을 내놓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다주택자들이라고 다 부자는 아니죠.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무리하게 갭투기한 다주택자들이 많으며 보유세 증가로 인한 이들의 여력 감소는 부동산 정상화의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